안녕하세요. 다산에듀 강사 오은서입니다. 전기 입문자를 위한 공학용 계산기 사용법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는 수강 대상, 강의 특징, 수업 진행 방식을 보여드리고 수강 시 유의사항, 그리고 강의 구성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는 왜 공학용 계산기 사용법을 배워야 할까요? 첫 번째 답을 드리면 우리는 정확한 답을 도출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리 전기 자격증을 위해 이론을 열심히 공부하고 공식을 암기했더라도 우리가 세운 이 식을 계산할 수 없다면 아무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계산기 사용법을 잘 활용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우리는 제한 시간 동안 많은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손풀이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손으로 다 일일이 풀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우리는 효율적으로 시간을 사용하기 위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계산기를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공학용 계산기 사용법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전기 입문자, 비전공자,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전기공사기사, 전기공사산업기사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들으셔도 괜찮습니다. 필기 이론을 듣지 않으셨더라도 이 강의를 들을 수 있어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제가 계산기 입력 방법을 상세하게 수록을 했기 때문에 이론을 듣지 않으셨던 분들 다 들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수업 진행 방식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강의에서 사용하는 교재인데요. 이렇게 계산기 사용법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을 수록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직접 입력을 해야 되는 조작키에 해당되는 부분에 대해서 단계별로 상세하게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교재와 계산기를 동시에 띄운 상태로 저와 같이 입력을 하며 진행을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모드라고 적혀 있죠. 이 모드 키가 어디 있냐? 이렇게 알려주면서 진행을 합니다. 여기 있죠. 그래서 같이 누르면서 이렇게 모드도 누르고 이제 일 번이죠. 일 번 누른 상태로 이렇게 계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계산기가 실제로 제가 누르는 과정을 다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호흡하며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이렇게 예제와 계산기를 입력하는 단계별 방법, 그리고 해설, 그리고 답까지 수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혼자서도 복습하실 수 있도록 정말 상세하게 풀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에서도 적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실제 출제된 기출문제를 통해서 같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전기 산업기사에 출제된 문제인데 이렇게 문제와 해설이 상세하게 되어 있고 우리가 이렇게 표시한 이 부분 있죠? 우리가 입력을 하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해설키도 자세하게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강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봤던 예제와 기출문제 있죠? 이 문제가 총 백칠 개 그리고 삼십 개나 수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하실 수 있도록 많은 문제를 수록을 했고 제가 수업을 진행하면서 이 모든 문제를 다 입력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강의 수강 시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수업을 들으실 때 반드시 공학용 계산기와 함께 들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우선 저는 강의 내에서 CASIO FX 오칠공 ES 플러스 기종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두 번째 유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우리는 공학용 계산기 사용법을 시험을 치르는 것이 아닙니다. 즉 우리는 이를 학문적으로 다가가시면 안 되는데요. 우리가 공학용 계산기 사용법을 암기한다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손으로 직접 눌러보며 많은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즉 암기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연습이 필요하다. 이 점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강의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구성을 보시면 계산기 설정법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다양한 계산기 사용법을 배우고 총 십구 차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용이 많아 보이지만 제가 여러분들이 학습하기 좋게 주제별로 자세하게 체계적으로 나눴을 뿐 총 강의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총 강의 시간은 여섯 시간 정도로 하루면 충분히 다 들을 수 있는 강의 분량이 되겠습니다. 이 강의의 가장 큰 장점은요, 우리가 이 여섯 시간만 투자를 하게 되면 전기 자격증에 나오는 모든 계산기 기능을 배울 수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리엔테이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본 강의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